안녕하세요, Game 어드벤처의 Te-Dung입니다. 오늘은 어, 라이즈 체험판 슬액 관련해서 조작법을 몇 개 알려드릴 거예요. 의외로 이 부분 모르시는 부분이 있어서 한번 보시고 어, 슬액 많이들 쓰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럼 시작해볼까요? 음, 먼저 왼쪽 예리도 모양의 옆에, 예리도 옆에 이제 보시면 오른쪽에 검의 모양을 가지고 있어요. 검 모양이 있고, 거기 안에 이제 게이지가 이제 막대처럼 차 있는 게 있고 점점 차 오르는 게 보이시죠? 그리고 이제 그 주변으로 이제 몬스터를 때리면 차오르는 게 있는데, 이거는 이제 각성 게이지라고 하거든요. 예를 들어서 지금 여기서 이, 얘를 때리면 이렇게 조그맣게 지금 게이지 주변으로 면을 따라서 지금 조금씩 차 오르고 있죠. 얘는 죽어서 이제 더 이상 안 올라오고 다시 여기 가면 이렇게 조금씩 차 오릅니다. 이게 이제 각성 게이지라고 하는데, 이 각성 게이지가 이제 max가 되면은 이제 슬액 무기 주변에 슬액 무기에 이제 이펙트가 생기면서 추가타가 발생을 합니다. 그거를 이제 고출력 상태라고 하는데, 먼저 이 고출력 상태를 빠르게 만들게, 만들게 하기 위해서는 이제 한 가지 준비 작업이 필요해요. 이 부분을 되게 모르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. 그래갖고 고출력을 만드는 게 너무 힘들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. 먼저 도끼 모드를 해주고요. 삼연타 후에 이 내려 찍는 모션을 하면은 지금 화살표 모양에 보이시나요? 이제 저 상태가 되면은 어 각성 게이지가 빠르게 차게 돼요. 그래서 이거를 먼저 해주고 튀어주면 됩니다. 그렇게 해서 몬스터를 잡기 전에 조금 귀찮을 수도 있는데 어 이거 버프를 해놓고 이제 때리시면은 고출력이 그나마 조금 고출력 상태를 좀 더 빠르게 만들 수 있어요. 그래서 여러분들 항상 잡기 이렇게 근처에서 하시는 게 좋아요. 이게 버프가 그렇게 긴 버프가 아니기 때문에. 벌써 반 넘었죠?
네. 검모드랑 도끼 모드를 잘 병행해서 쓰셔야 되고, 이렇게 하셨죠? 그러면은 이때 이제 고출력 상태가 되면은 연거리 해방 찌리가 돼요. 그러면서 이제 근데 문제는 슈퍼 아머이긴 하지만 데미지가 단다는 점 참고해 주시고요. 될 것 같습니다. 항상 이제 전투 중에 이제 틈틈이 좀 해주시면 되는데, 근데 이게 delay가 좀 길어요. 왜냐면은 무조건 삼 타 후에 도끼 찍기를 해야 되기 때문에 삼 타 후에 삼 타 후에만 무조건 가능하기 때문에 이제 그 부분이 조금 많이 잡거든요. 실수 나왔죠, 여기서. 삼 연타 하고 이제 요걸 해야 돼요, 무조건. 그래야 그나마 좀 줄일 수 있습니다. 이 부분을 이 각초고출 각성 이 각성 게이지 빨리 채워주는 이 버프를 잘 모르시는 분들이 은근히 많더라고요. 뒤로 빠져주고 다 채워졌고요. 여기서 다시 한번 찔러주면 이렇게 초고출력 나, 아, 연거리 막 나가면서 이렇게 된다는 점, 슈퍼 아머도 붙어 있는 점 확인해 주시고요. 하지만 에너지는 답니다. 그래서 이제 하는 방법은 이제 항상 전투 전에 틈틈이 이제 도끼 강화를 해가지고, 도끼 강화라는 표현이 그런데 이제 도끼로 이제 삼 연타 찍 해가지고 내려 찍는 모션 하면은 이제 각성 게이지가 빨리 차는 이제 주황색 이제 화살표 모양의 이펙트가 나오니까 그거를 이제 버프를 키시고, 그 다음에 이제 계속 검모드로 열심히 때리셔가지고 초고출력 상태를 만든 다음에, 아니 고출력 상태를 만든 다음에 이제 그걸 가지고 이제 때리는 연습을 이제 많이 하셔야 될 것 같아요. 저도 아직은 연습 중이라서 어 조금 이제 미숙한 부분이 많은 점 이해해 주시고요. 어, 지속 시간 이제 중첩이 되는지는 이제 확인해서 다시 한번 이제 알려드린다 얘기를 했고, 그리고 이제 벌레 스킬 두 개 있는 거 아까 보여드렸지만 하나는 이제 금광연구, 이건 슈퍼 아머가 있어서 토요나 몬스터 공격 무시하고 때릴 수 있는 거고, 슬래시 차저는 이제 제트엘 누르고 A죠. 그거 같은 경우는 이제 게 슬래시 게이지, 요 막대 검 모양 안에 있는 저 게이지 있죠. 예리도 말고 저 게이지를 채워주면서 일정 채워주면서 또 일정 시간 게이지가 빠지지 않게 해주기 때문에 나름 유용합니다. 저거는 빠져나갈 때 쓰기보다는 어, 거리를 좁힐 때 쓰시는 거를 더 추천드려요. 왜냐면은 저게 슬래시 차저가 은근히 지속시간이 짧아요. 검 게이지를 채워주는 거 말고 그 게이지를 채워준 다음에 일정 시간 안 빠지게 하는 그게 되게 짧습니다. 생각보다. 한 십 초 정도 되나? 오 초는 되는 것 같고 한 십 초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십 초, 십오 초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어, 그 부분을 감안하고 아마 플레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럼 어, 영상이 조금 아, 부족한 부분이 많을 수도 있는데 그냥 너그럽게 봐주시고요. 어, 이 다음 영상은 슬액으로 한번 잡는 영상을 찍어봤습니다. 그럼 재밌게 보세요.